아, 오늘은 제가 엄청 특이한 곳에 왔는데요. 야, 여기 진짜 대박입니다. 와. 어, 안녕하세요. 스코어가든의 스코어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엄청 정말 특이한 공간에 초대받아서 왔는데요. 초대해 주신 거 맞죠? <laughs> 어, 그래서 제가 왔는데, 야, 여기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사장님 소개를 한번 살짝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봉드라는 곳이죠.
네.
네, 청담동에 있는 봉드인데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면. 네.
저희는 아프리카 식물 야생 개체를 키우고 있는 봉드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 근데 여기 원래는 이제 본업이라고 해야 되나요? 본 캐릭터가 따로 있으신 거죠?
네.
그리고 이거는 오로지 이제 부캐로 요렇게.
네.
와, 판매도 하시나요?
그럼요.
이야, 이거 그러면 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식물 소개 좀. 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파키포디움 그락실리우스라고 합니다.
네. 아, 이게 그락실리우스예요?
네. 근데 요게 이제 야생에서 이제 자라다 보니까 모양이 되게 독특하게 생겼는데요.
오, 네. 네. 아.
이게 돌에 박혀 있었던 거예요.
아, 돌에, 아, 예.
네. 그래가지고 지금 요런 모양들이 생겨버린 거고, 그리고 기본적인 이제 모양 자체는 저런 스타일.
오. 네. 아, 저희가 많이 아는 그 약간 뚱뚱보.
네. 네.
<laughs> 네. 야, 얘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 저런 거는 야생에서 몇 년 정도 자라야 저렇게 되는 거예요? 한...
이게 실질적인 나이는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네. 아. 와. 어, 여기 있는 식물은 기가스라고 합니다. 이런 거, 네.
이게 빛에 따라서 물이 들기도 하고 그냥 초록색 잎을 유지하기도 하고요.
네.
습도를 좀 많이 주면은 잎이 많이 나요.
아, 어, 그럼 이게 빛을 많이 받아서 좀 색이 변한 건가 봐요.
네네.
그럼 이것들은 물은 어떻게 주십니까?
얘는 물을 좋아합니다.
아, 물을 좋아해요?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렇게 관수도 해주고.
네.
아, 일주일에 한 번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지금 해주고 있어요. 네.
이야, 이거는 소철같이 생긴 이거는 뭐예요? 호리더스인가요?
네, 호리더스입니다.
오, 와, 진짜 멋있다. 이 가시가, 이야, 아까 말씀해주신 그락실리우스
네.
모양이 진짜 특이하네요. 얘도 모양에 따라서 좀 가격이 틀리겠죠?
맞아요. 모양이랑 사이즈에 따라서 금액대가 달라져요.
네. 아, 얘는 뭐예요, 사장님?
걔는 오퍼큐리카야 파키푸스.
아, 오퍼큐리카야 파, <laughs> 오퍼큐리카야 파키푸스.
파키푸스. <laughs> 네.
야, 어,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이렇게 좀 울퉁불퉁한 body가 제일 이쁜 거고요.
네. 네.
그리고 동그라면 동그랄수록 소비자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세요.
아, 이렇게 약간 둥글둥글해야 좀 인기가, 상품성이 높은.
네, 네,
야, 얘도 물을 좋아하겠네요.
네. 얘도 습도랑 물 되게 좋아해요.
아, 야, 습도를, 아프리카 식물도 습도를 좋아하는구나. 여기 이렇게 가습기가 엄청 나오는데, 야, 여기 진짜 멋있네.
네, 습한 걸 좋아합니다.
제 촬영이 안 되네요. 너무 멋있어가지고. 야, 얘도 똑같은, 같은 종이에요?
네, 같은 종이에요.
아, 야, 얘도 같은 종이고요.
네.
야, 근데 얘가 제일 약간 가격이 나갈 것 같이 생겼네요.
저 일단은 body가 제일 이뻐가지고
아, 실례지만 이런 거는 가격이 얼마나 하나요?
실제 가격을 말씀드려야 될까요?
그, 아, 네.
저희가 책정한 가격을 말씀드려야 될까요? <laughs> 책정한 가격은 천이백을 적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측정한 가격을 한번 대략적으로, 네. 아, 천이백만 원이요. 와, 대단하다.
안 파시겠다고.
아, 여기 써있네요. 천이백만 원. 이야, 정말 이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얘는 뭐예요, 사장님?
걔는 음란지아나라고 합니다.
음란지아나요?
네.
이야, 아, 이게 개체가 각각 개체네요.
네.
와, 뭐 이렇게 보시면은 동그란 데서도 막 순이 올라오고,
맞아요.
이게 이제 커서 이렇게 선인장처럼 올라오는 거예요?
네.
와, 음란지우스. 음란지아나요?
네.
음란. 네.
음란지아나.
네. 마음대로 음란지우스라고. 야, 진짜 멋있다. 와, 무슨 수선화 같은 꽃이 펴 있는데, 얘, 어, 이거 그락실리우스인가요?
아니요, 걔는 호름벤세예요.
아니죠? <laughs> 아, 호롬벤세.
네.
호롬벤세 꽃이 이렇게 핀 거예요?
네.
우와, 이게 잘 안 피죠?
그쵸.
이거 진짜 멋있네. 꽃 오래 가나요, 사장님?
한 삼 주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삼 주요?
네.
와,
아프리카 식물 중에서 제일 탑이에요.
파키푸스가요?
네, 왕 중의 왕이라고 이제 얘 표현을 하는데 이것까지 하면은 정말 다 했다. 네, 라고 보시면 돼요.
아, 괜히 비싼 게 아니구나. 파키푸스가 아프리카 식물의 왕 중의 왕.
네, 네,
야, 근데 이거 진짜, 이것도 똑같은 종이죠?
네, 같은 종이에요.
와, 그럼 아까 여기 있는 게 얘가 천이백만 원이면은 얘는 한, 와, 진짜 멋있다. 여기는 얼마인지 그냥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야, 진짜. 어, 이 신기한 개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이거 조명은 다 식물등인가요, 사장님?
네.
아, 여기 아가베도 이렇게 보이고, 원래 아가베도 되게 특이한 건데 여기 있으니까 <laughs> 그냥 평범한데 스킨답서스처럼. 야, 아가베도 많고 어, 계속 와만 하네. 얘도 그락실리우스인가요?
걔는 바로니예요.
바로니예요?
네, 바로니.
바로니?
네.
어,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바로니. 와, 야, 진짜 신기하다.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잎이. 이쪽에도 또 이렇게 멋있게 전시되어 있는데요. 여기 얘도 바로니라고 합니다. 꽃이 이렇게 필라고 하는데, 와, 얘 너무 멋있다. 얘는 물을 어떻게 주세요, 사장님?
얘도 일주일에 한 번씩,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그냥 위에만 살짝 주고 있어요.
아, 얘도 일주일에 한 번이요? 아, 어, 근데 보통 아프리카 식물이라 그러면 물을 안 줄 것 같은데 일주일에 한 번씩 주시는구나.
네.
야, 진짜 멋있습니다. 바로니. 얘네들은 해충 같은 게 안 생기나요?
생기긴 하는데요.
네.
저희가 관리를 좀 잘합니다.
아, 어, 근데 <laughs> 생겨도 얘네가 다 이겨낼 것 같이 <laughs> 강하게 생겨가지고, 와, 진짜 멋있다. 요것도 그락실리우스인가요?
아니요, 얘는 파키포디움 사운데르시예요.
사운데르시, 시.
시. 아마 이런 수형은 처음 보실 거예요.
네. 와, 얘도 이파리가, 어, 여기 이파리가 막 나네요.
네.
야, 진짜 신기하다. 파키포디움 사운데르시.
데르시.
네. 얘는
봄박스.
본, 본박스요?
봄박스. 네, 봄박스.
봄박스. 오, 얘는 약간 관엽식물 같이 생겼는데, 야,
네, 바디가 이뻐요.
아, 그러네요.
네.
야, 진짜 신기하다. 봄박스. 얘도 봉, 봉, 봉드가 아니야. 봉드는 여기 이름이구나. 얘도 바로니.
바로니 맞아요.
예, 바로니죠? 야, 오늘 왜 이러냐? 야, 바로니. 진짜 멋있다. 수형이 다 틀려요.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얘는 물방울처럼 생긴 게 이쁜 거예요.
아, 얘는 물방울, 요, 요, 약간 요렇게 물방울처럼 생긴 게 약간 상품성이 좋은 바로니.
네. 네.
이것도 가격이 많이 비싸죠?
그쵸.
아, 딱 봐도 엄청 비쌀 것 같습니다. 얘도 바로니죠? 이제 바로니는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이 바로니 아닌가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바로니 아니에요?
네.
아, 이게 바로니가 아니라 윈절이요?
윈저리. 네.
아, 제가 잠깐 봤다고 또 까불었네요. 윈절이. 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근데 잎 모양이 조금 달라요.
네. 아, 윈절이. 그리고 약간 좀 틀리네요. 야, 그리고 여기도 엄청 멋있는 그락실리우스죠?
네.
얘는 장식품인가요?
아니요.
어? 아니네. 살아있는 개체네요.
네.
이건 뭡니까, 사장님?
걔가 얘 이름은 에버넘이에요.
와, 에버넘.
네.
야, 진짜 멋있다. 무슨 하얀색인데 그냥 조형인 줄 알았는데, 와, 에버넘.
얘 잎이 되게 귀엽게 잘 나와요.
아, 잎이 나와요 또?
네.
아, 이게 데칼이에요?
네.
저도 들어본 것 같습니다. 파키푸스랑 비슷한데 데칼이라는 종인 거죠?
네. 네.
오.
왼쪽에 있는 거는 데카리, 오른쪽은 파키푸스.
네. 아, 이게 데칼이, 그리고 이게 파키푸스.
네.
이파리가 조금 틀리네요.
네.
야, 얘가 요렇게 되려면 한 십, 십 년 더 걸리겠죠.
어, 더 걸릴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통닭같이 <laughs> 있는 얘도 그락실리우스죠?
네.
진짜 멋있다. 이쪽이 다가 아니라 여기도 또 엄청난 공간이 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뭐 얘는 아까 밖에서 본 거랑 완전 틀린 것 같은데
얘는 몬스트로사.
몬스트로사요? 어, 야, 약간 잎이 오, 이렇게 보시면 털이 좀 있네요.
네.
몬스트로사. 와.
아, 얘는, 얘는 이제 베티폼이라는 식물이고요.
네. 베티폼이요?
네.
오, 살아있는 거죠?
그럼요.
오, 여기 같은 개체인가요?
얘는 주태.
베티폼? 주태?
네.
아, 얘는 베티폼이라는 개체고 얘는 주태.
네.
야, 잎이 이렇게 막 나오네요.
네. 카타프.
카타프?
네.
오, 와, 진짜 신기한 게 많아서.
이게 점점 이제 껍질이 벗겨지면서 이제 커가는 아이다 보니까 되게 재밌어요.
네. 아, 이게 어, 그러게 이렇게 껍질이 있는데 벗겨지면서 자라나 보네요.
네.
얘네도 그러면 벗겨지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아, 와, 얘도 지금
네, 걔는 우터.
우터요?
네.
다 이름이 틀리구나.
네.
아, 이걸 어떻게 다 기억하시지? <laughs>
저 맨날 잊어먹어요.
아, 타프. 야, 이거 진짜 멋있다. 얘도 이파리가 나죠?
네.
오, 이것도 데칼인가요?
걔는 세나입니다.
아, 얘가 세나예요?
네.
아, 야, 세나가 엄청, 수형이 엄청 멋있네요. 요새 세나들 많이들 조그만한 거 키우시는데 이 정도 키우려면 한 이십 년 <laughs> 걸릴 것 같은데. 와, 여러분 이게 세나랍니다. 얘는 뭔가요, 사장님?
걔는 컬럼나리스라고 하는 식물인데 멕시코 식물이에요.
컬럼나리스요?
네, 멕시코 식물이거든요.
야, 이게 너무 멋있는데.
근데 원래 더 멋있었어요. 근데 저희 남편이 여기로 옮기는데 혼자서 못 옮기겠다고 저거를 이발을 저렇게 시켜놓은 거예요.
네, 네. 아, 야, 진짜 멋있다. 여기는 그러면 구매를 하려면 여기 예약을 하고 방문하면 되나요?
네.
아, 인스타그램으로.
인스타랑 그리고 연락처가 적혀 있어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예약이 가능해요.
네. 아, 네. 어, 그럼 제가 여기 밑에다가 정보를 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진짜 신기한 게 엄청 많습니다. 다 판매하시는 개체는 또 따로 있으시죠?
네.
아, 와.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청담동에 위치한 봉드. 네, 여기 제가 사장님 인스타그램이랑 주소는 더보기란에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아프리카 식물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caudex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한번 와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식물은 즐겁게 키우는 게 제맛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때까지 안녕.